여러분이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해서 이 엄청난 환호의 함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기가 죽어서 말도 못하고, 기가 죽어가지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기가 죽어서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고 여러분 춤을 추고 함성을 지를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전광훈 목사님을 사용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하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함성 발사! 아, 더 세게 좀 해요, 세게. 배에다가 힘을 주고. 우와! 더 아, 목소리 갈 때까지 홀랑했더니 목소리가 안 가네. 아, 정말. 좋아요, 좋아요. 가만히 있어, 알았어. 저 공간 치죠. 저기 지금 자꾸 오는데 자꾸. 아, 조금 좀 여기 좀, 어? 좀 여기 좀, 응? <laughs> 자, 아, 저기 윤석열 대통령 오시네. 아이고, 정말. 자, 내가 영적인 눈으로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저기 누구지? 이름이 김건희 여사님하고 지금 저기 둘이 지금 좋아가지고 춤을 추고 오네. 아, 영안이 열려가지고 난 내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계속 질르는 거야. 오늘 저녁 사줄 분 누구요? 저녁 사줄 분 다 사준다는 거야? 아, 진짜 어떻게 저녁 사달라니까 이게 아무도 대답도 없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데 말이야. 자, 아, 갈수록 목소리가 맑아지네. 계속 하라는 거야? 자, 자, 이제 다 오신 거예요? 오다가 간 거예요? 아니면 또 사부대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또 이제 오늘이 토요일이고 또 지방으로 가셔야 되니까 애국가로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또 삼총사 목사님들 한 말씀씩 듣고 우리 애국가로 모든 오늘 집회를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김병호 목사님 화이팅!
할렐루야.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애국 성도들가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잘 되고 있는 것이지, 아니 이재명과 민주당 때문에 되겠습니까? 문재인이 때문에 우리 죽도 못 먹게 생겼어요. 아, 돌아갈 때 맛있는 거 사다 주시고 마음속에 뜨거운 마음 가지고 돌아가시면 잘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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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애쓰셨습니다. 욕받습니다.
자, 여러분. 어, 저기 또 오잖아. 사부대가. 진짜 정말 경찰들 어디 갔어? 사부대가 지금 또 오고 있습니다. 함성 발사! 계속 하루 종일 오네. 하루 종일. 이리 와. 경찰 어디 갔어? 나한테 또 속이고 있어 진짜. 아, 조금 더 있다가. 자, 자, 어쨌든 여러분 다 한번 오셔야 되니까 다 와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다음 주에도 우리가 열 명씩 이상 이곳에 다 모시고 나옵시다. 지금 싸움에서 밀리면 안 되거든요. 지금 주사파들이 막 지금 사방팔방 흩어져서 지금 계속 우리를 압박하고 있는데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 거기 마이크 조용히 하여. 조용히 하라니까. 지금 말이야, 지금 거기서 왜 떠들고 난리야. 자, 자, 선도 차량을 무시하면 안 돼. 질서를 지켜야지. 우리 자, 지금 좌파가 아니지? 자, 그래서 오늘 이 분위기를 보니까요, 이야, 요 민노총이 그 앞에서 까불고 있고 촛불이 길거리에서 또 저기 도로에서 난리치고 있는데, 야, 인도에서 난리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눈이 반짝반짝 하는데, 이야, 진짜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이요. 얘기할 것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다음 주에는요, 토요일이 십일월 오일이잖아. 와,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다 나, 기어 나온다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식들 다 데리고 나와야 될 것입니다. 다음 주가 진짜 전쟁이에요. 다음 주가. 큰일 났어 지금 여러분들. 이거 누가 오랑에서 오고 가랑에서 가고 이게 아니라 다음 주에 자진해서 오기를 원하는 사람은 만세!
저 삼진 무대가 또 오네. 이거 노래 또 부를라 진짜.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또 오영석 목사님 마무리 말씀 한번 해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입니다. 믿습니까? 여기는 북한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살기 좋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저 가장 가난한 북한 체제로 몰고 가려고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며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려는 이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여러분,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끝까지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함께 주시겠습니까? 다음 주에 더 많이 모입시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계속 오네. 사 부대가 오고 이제 오 부대가 또 오네. 밤새야 되겠네. 자, 여러분 이제 또 지방으로 다 내려가셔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제 소원이 있다면 목이 한번 쉬어보는 건데 목이 오늘 또 안 쉬네. 아, 나 진짜 다시 한번 할렐루야를 한번 세 번 외칠까 정말로. 한 옥타브, 두 옥타브, 세 옥타브까지 올려가면서 한번 해봅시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한 옥타브 더 올려서 할렐루야! 자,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또 오네. 저기 한 부대가 또 오네. 아, 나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애국가를 해야 되는데 말이요. 애국가를 그러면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 부르자고 이왕이면. 아, 오늘 처음으로 애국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 부른 다음에 이제 집회 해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더, 저도 정말 여러분하고 밤새고 싶은데, 아 진짜 나 가고 싶지 않아 솔직히. 아 근데 어떡하냐고. 방송에서 또 만나야지. 세상에 어제 방송 팔천 명 들어온 거 봤어요? 어 그래? 와, 실시간에 팔천 명이 들어와가지고 오늘 보니까 지금 사만 오천 명이 너 알아봐서 사만 오천 명. 할렐루야! 아 참나 진짜. <laughs> 내가 육군사관학교 딱 가가지고 별 네 개를 달았으면은 대한민국 뒤집어질 건데 말이야. 아, 진짜. 아 정말. 자, 우리 애국가를 제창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경건한 마음으로 또 해야지 이제. 동해물과 백두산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도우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하여 감사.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남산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르며 바람소리 불려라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하여 감사. 대한사 하늘로 길이 보전. 가을하는 가을하는 봄바람 높고 구름 없이 맑은 바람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 감사.
길이 보전하세. 양손 높이 들고 이기삼과 이기 태극기도 흔들고 이맘 충성을 충성을 다하여 외로움 즐거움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박수! 양손 들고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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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토요일 날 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차 타고 가는 거예요, 우리? 자, 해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천천히 차 조심하시고 가시다가 또 싸우지 말고 경찰 보면은 수고했다고 경찰들한테 고맙다고 인사도 잘 건네주시기를 바랍니다. 경찰분들에게 우리 박수 한번 합시다. 경찰분들에게 박수 한번 합시다. 이게 바로 자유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돌아가시는 발걸음 보니 눈물이 더 납니다. 다시 만날 기약을 하면서 가시는 것이죠. 나를 버리고 가시지 마세요. 아이, 우리는 잡으면은 밤새야 돼. 자, 가잖아요, 천천히. 우리 내려가야 돼? 차 타고 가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아, <laughs> 마이크 이거 마이크 꺼.
어디가? 아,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가? 어? 어디에서 한대? 같이 가.